제가 전체적으로 한 번 더 딱 정리해가지고 있잖아요. 그렇게 좀 말씀드릴게요. 염불하면 열다섯 가지 이익이 있다. 예. 염불 십오 종 공덕, 십오 종 이익. 염불하면 십오 종, 열다섯 가지 있잖아요. 우리는 뭐 하면 좀 뭐, 좀 뭐 남는 게 있어야 돼. <laughs> 좀 이익이 있어야 돼. 덕이 좀 있어야 돼. 그죠? 우리가 하면. 염불하면 열다섯 가지 이익이 있어요. 첫 번째, 그, 저 뭡니까? 현세. 지금 살아서 어떤 이익이 있냐? 살아서는 무슨 이익이 있냐? 그 다음에 있잖아요. 미래다, 그죠? 자, 죽어서는 있잖아요. 우리가 죽어서는 무슨 이익이 있냐 했잖아요. 그죠? 그거 보면, 현세에 있잖아요. 열한 가지 이익이 있고, 여기는 네 가지 이익이 있지, 그죠? 미래에는 네 가지 이익이 있어요. 열한 가지, 네 개, 네 가지 이익이 있는데, 제가 지난 시간에 공부를 했지만, 다시 한번 짚어봅시다. 그 우리 코팅해가 온 거 하나하나 있잖아요. 그죠? 어. 자, 여기에 있는 열다섯 가지 이익, 이거는 뭐 제가 만드는 것도 아니고, 있잖아요. 어떤 교수가 만드는 것도 아닙니다. 이거는 경전에 나오는, 나오는 얘기예요. 우리 불자들이 경전을 잘 안 보니까, 특히 있잖아요. 정토 삼부경, 뭐, 이곳으로부터 서방으로 십만억 불토를 지나면 한 세계가 있는데 극락이고, 그 세계 한 부처님이 계시는데 아미타 부처님이고, 지금 현재도 설법을 하고 계신다. 우리 불자들 한 반토는 그 내용 알고 있을까요? 제가 볼 때는 이십, 삼십 퍼센트, 이십 퍼센트도 안 될 것 같아요. 요거 알고 있는 거. 몇십 년 전에 다녀도 있잖아. 이 얘기 못 듣고 그냥 돌아가시는 분들 많아요. 그 우리 그 큰 스님 하시는 말씀이 불자 집단만큼 공부 안 하는 집단이 없다. 그런 얘기를 해요. 우리가 어디 뭐 예를 들어서 친구들 모임에 가서 있잖아요. 우리 그 제가 우리 처가 쪽에 좀 성당인데 성당이 그, 그 뭐라 하는 신자 바로 되는 게 아닙니다. 육 개월 동안 기초 교리를 받, 배워야 돼. 그때 신자야. 우리는 절에 있잖아요. 뭐, 그, 노을 맞다는 뭐, 서울 소팔만 가봐가 신자야. 그래가지고는 큰 스님 하시는 말씀이 불자 집단만큼 무식한 집단이 없다. 어디 가면 모임에 가서 종교 관련 이야기하면 한마디도 못한다. 뭘 알아야지 얘기를 하지. 아가 만약에 손자가 신천지 가도 있잖아요. 뭐 할매가 뭐 엄마가 뭐 아버지가 알아야 뭐 이야기를 하지. 그러니까 공부를 해야 된다. 그러니까 이 여기 나오는 것도 있잖아요. 이것도 경전에 나오는 얘기라. 경전에 나오는 얘기. 자, 그러면 하나하나 <laughs> 짚어보시대. 자, 그러면 현, 현세이.
지금 우리가 나무아미타불 염불을 하면은 살아서 어떤 이익인가? 열한 가지 있다, 그죠? 지난 시간에 공부한 거. 첫 번째, 아미타 부처님께서 머리 위에 머무신다. 그 다음에 두 번째, 부처님의 광명이 몸을 보호해 주신다. 요거는 우리 있잖아요. 관무량수경, 관무량수경 제구 관 진신관에 나오는 말씀이라. 제가 항상 그 많이 강조하는 게 있잖아요. 광명, 아미타 부처님의 광명이 있잖아요. 이제 두루변자, 비칠 조자. 비칠 조자는 잘 알잖아요. 우리 좀 전에도 우리 반야심경 할 때 조견 오온개공덕 할 때 비치어 본다. 비칠 조자, 조견. 광명면조 <clears throat> 시방세계. 시방세계를 갖다가 두루 비추어 가지고 염불중생, 염불하는 중생들은 섭시불사, 거둘 섭자에다가 불사, 아니 불자에다가 버릴 사자. 제가 이게 자꾸 적는 이유는 뭐냐면 이렇게 경전에 나와 있는데도 모르고 그 다음에 믿지도 않기 때문에 자꾸 적어요. 이 경전에 나온 말씀이야. 지인의 말씀이야. 저는 경전에 그, 근거 없이 있잖아요. 막 생각대로 있잖아요. 그렇게 얘기하는 사람이 아닙니다. 아미타 부처님의 광명이 시방세계를 갖다가 두루변자에다가 빛을 좀 두루 비추어 가지고 아미타 부처님의 광명은 있잖아요. 태양, 지금 태양 그 발, 발딱하는 태양이 있잖아요. 수십만 배 있잖아요. 밝은 그런 광명이에요. 아미타불의 광명이 시방세계를 두루 비추어 가지고 염불하는 중생, 나무아미타불 염불하는 중생은 거둘 섭자 취할자 항상 거두어 주시고 항상 챙겨주시고 절대 버리지 않는다. 버릴 사자입니다. 절대 버리지 않는다. 그거 있잖아요. 아미타 부처님 항상 머리 위에 머무신다는 얘기는 항상 아미타 부처님하고 나는 항상 내하고 있잖아요. 염불하는 순간 아미타 부처님이 내하고 항상 산다 생각하면 돼. 나는 보호받는 사람이다. 이게, 이게 제일 위에 여기에 머리 위에 머무신다는 이, 이 경전의 말씀이에요. 이거 근거 없이 이렇게 만드는 거 아니에요. 누가 뭐 있잖아요. 어떤 학자가 이렇게 만드는 거 아닙니다. 그지? 자, 그 다음에 세 번째, 제불의 호념을 받는다. 모든 부처님. 저번에 우리 불설아미타경 할 때 육방에 동서남북 상하에 있잖아요. 대표 부처님 서른여덟 분의 부처님뿐만 아니라 갠지스강의 모래수와 같은 그 많은 많고 많은 부처님, 모든 부처님들이 우리를 갖다 호념, 호가, 호념이 뭡니까? 호념. 보호하고 항상 우리를 갖다 챙겨줘.
아이고 참네. 이렇게 든든한 있잖아. 우리가 백이 있는데. 아이고 참네. 혼영, 보화가 우리를 항상 있잖아. 생각해 주시고 우리 저 중생 있잖아. 저, 저 염불하는 저, 저 사람 만나고 살아가는데 뭐 힘들까 싶어 항상 우리를 갖다 염려해 주시고 계신다 이 말입니다. 자, 네 번째, 보살들이 항상 따라다닌다. 대표 스물다섯 분의 보살, 보살님들이 항상 우리를 갖다가 스크린하고 항상 있잖아요. 챙겨주고, 아이고, 저, <laughs> 저 억센 중생 살아가는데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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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놀 왔다 오한 생길까 싶어 항상 우리 거두어 주셔. 아이고. 그 다음에 다섯 번째, 신장들의 보호를 받는다. 팔부 신장들이 있잖아. 팔부, 팔부 신장 알잖아요. 용야참 뭐, 건달바 아수라 쭉 나오잖아요. 그게. 팔부 신장들이 우리를 갖다가 신장, <laughs> 신장님들이 보호를 받고 있어. 아이고, 뭐, 어째 그래 잘나가지고 그렇고, 나무아미타불 염불 했는데 있잖아요. 그냥. 모든 보살님들하고, 아, 모든 부처님, 보살님, 팔부 신장의 보호를 받는다. 그 다음에 여섯 번째, 죄업의 장애가 사라진다. 오늘도 공부할 겁니다. 저번에, 저번에 말씀드렸잖아요. 나무 아미타불 염불 일성에 나무 아미타불 딱 염불 한번 하는데 팔십억 급의 생사중재가 녹아내린다. 제가 어제 있잖아요. 관무량수경을 갖다 처음부터 끝까지 다 한번 읽어봤어. 그것도 관무량수경에 나오는 말씀이에요. 제가 뭐 있잖아요. 근거 없이 있잖아요. 뭐 생각나는 대로 이야기 안 합니다, 저는. 그거 경전에 나와. 우리 불자들은 <laughs> 잘 모를 거예요. 뭐 옛날에 관무량수경 두 번, 세 번 한다 공부하신 분들도 <laughs> 계실 겁니다만도. <clears throat> 자, 복과 지혜가 자라난다. 그래야 나무아미타불 염불을 하면 있잖아요. 지혜로워져요. 복도 쌓이고, 복까지, 복, 복해. <laughs> 우리 석가모니 부처님 있잖아요. 우리 사, 삼기에 그런 나오잖아요. 귀불양족존. 귀불양족존 아십니까? 귀법이욕존, 기성중중존. 지금은 뭐 한, 한, 요즘 뭐 하도 뭐 한문 어렵게 해가지고 한글로 하다 보니까 그 뜻을 잘 몰라. 거룩한 부처님께 귀의합니다. 부처님한테 뭐가 거룩한데? 뜻이 전달이 안 돼. 옛날에 우리 <laughs> 칠십구 년도 제가 청년이 다녔는데 양족존이에요. 양족존. 귀불 양족존. 그때는 삼기를 갖다가 막 그냥 이거 있잖아요. 그냥 해서 그 양, 두 양자 있잖아요. 양, 족, 어, 만족할 족자 있잖아요. 존, 존귀한.
두 가지가 존귀한 부처님께 기한다는 그 소리예요. 양조, 두 가지가 존귀한 게 뭐냐 하면 지혜 복덕이라. 우리 복해 뭐 하잖아요. 복해상속 할 때. 복과 지혜가 있잖아요. 두 가지가 이제 부족한 분이었나. 부처님이라. 그래서 우리는 지금 우리가 삼귀해도 <laughs> 거룩한 부처님께 기한도 뭐 내용도 지금 <laughs> 두 가지가 부족한 부처님께 기합니다. 그 다음에 있잖아요. 귀법 이욕좀. 욕심을 여의라는 있잖아요. 그제? 가르침에 기합니다. 이욕. 이별할 이자에다가 있잖아요. 욕심 욕자. 욕심을 갖다가 욕심 좀 없애라는 부처님 그 경전 팔만대장경 있잖아요. 그 경전 딱 축약한 게 삼귀예요, 삼귀. 그 가르침 중에서 욕심 여의는 게 이거 힘들어요. 우리가 탐진치 삼독이라고 하잖아요. 왜 탐진치 삼독 중에서 제일 앞에 욕심을 내놨을까? 정말입니다. 그러니까 지금은 나 그냥 있잖아. 뭐 한글 세대 한문 너무 잘 한문 잘 모르니까 막 그냥 하다 보니까 거룩한 가르침이, 그 가르침 중에서도 최고의 가르침이 뭐냐면 욕심 버리라고 하는 거라. 욕심 때문에 우리가 이제 사는 게 힘들잖아요. 왜 힘듭니까? 그래. 자꾸 있잖아요. 지그 챙기려고 하니까 뭐 힘들지. 그래서 어쨌든 간에, <laughs> 어, 어쨌든 간에 복과 지혜가 자라나고, 예. 자, 여덟 번째, 모든 액난으로 벗어난다. 우리가 살아가는 데서 우리가 액땜, 뭐 액하는 거 있잖아요. 그제? 액운하는 그런 얘기를 많이 하는데, 힘든 것에서부터 이제 그것에서 벗어나 나무아미타불 염불해버리면 되잖아요. 그죠? 자, 아홉 번째, 장수, 건강과 장수를 얻는다. 제가 저 말씀드렸잖아요. 아미타 부처님은 무량광 부처님이고 무량수 부처님이라. 광명이 한량이 없고 목숨이 한량이 없기 때문에 우리 건강과 있잖아요. 장수를 갖다가, 예, <clears throat> 도와준다 이 말입니다. 그죠? 제가 저, 이 관련해 가지고 <laughs> 제가 다른 책에 미타요에 하는, 미타요에 강기하는 책을 갖다가 공부하다가 <laughs> 중국 그 송나라 때 있잖아요. 그죠? 영가스님이란 분이 계셨는데, 제가 저번에 우리 그때 금봉사 갔다 올 때 제가 한번 차에서 말씀 한번 드렸는데, 음, 중국에 이런 책이 있답니다. 정토 성현역의 성, 정토, 성, 성서를 성자에다가 있잖아요. 어질현자.
정토 성현록이라는 책에 나오는 그 말씀인데, 중국의 송나라 때 영가 스님이라는 스님이 계셨답니다. 이분이 지금 나이로 하면 한 팔십 한 서너 살 됐는 모양입니다. 스님이 이제 돌아가실 나이가 다 됐던 모양입니다. 그래가지고 자기도 이제 그 스님으로서 있잖아, 인과를 믿잖아, 인과를. 근데 이 스님이 조금 이제 출가를 하셔가지고 스님 생활을 하시긴 하셨는데 조금 대충 살았던 모양이라. <laughs> 그렇게 자기 생각해 보니까, 야, 이거 나쁜 짓 하고 이러면 무조건 나는 자기는 생각할 때 지옥 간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그래가지고 이제 그 전에 주지 스님하고 뭐 자기하고 도반인가 뭐 좀 잘 아는 스님이었던 모양이라요. 그래서 주지 스님한테 말씀을 드렸어요. 아이고, 스님, 스님, 나 저도 이제 뭐 지금 몸도 안 좋고 막 그때 뭐 좀 병도 있었던 모양입니다. 그래서 내가 내일 모레 이제 돌아, 죽, 이제 언젠가 죽, 죽긴 죽어야 될 것 같은데 좀 걱정이 되는데 왜 하면 되겠습니까? 관계로. 그러면은 염불하라 하면서, 뭐 염불 할 데 있습니까? 관계로. 저 골방 하나 있는데 내가 좀 내줄게. 그 가서 있잖아. 문 잠가 놓고, 우리 그 무문관 아시잖아요. 그죠? 무문관 아시죠? 선방, 무문관. 하루에 밥 한 끼만 들어간대. 봉창 딱 매놓고 하루에 밥 한 끼 넣어줄 테니까, 그러면 당신 들어가서 나 나무아미타불 주구장창 나무아미타불 염불만 하라 했는 거예요. 그래서 있잖아, 이분이 삼 일 낮밤을 잠 안 자고 나무아미타불 염불을 했답니다. 삼 일 만에 있잖아요. 아미타 부처님이 탁 나타나가지고 있잖아요. <laughs> 아이고, 니가 열심히 하는 거 보고 네가 내일 모레 죽어야 되는데 지금 수명이 아니라 십 년 연, 연장됐다. 내가 십 년 후에 너 뒤로 올게 이야기를 했는 거야. 그래가지고 이 영가 스님이 잘 하시는 말씀이, 아이고, 아미타 부처님 안 됩니다. 저는 있잖아, 여 또 문 열고 나가면 또 있잖아, 또 뭐 진짜 누굴 맡아는 오만한 나 나쁜 짓은 다 할 건데 안 됩니다. <laughs> 저 가야 됩니다 하면서, 그러면서 아미타 부처님 저한테 저 삼 일 말미만 좀 주이소. 그래도 저 이렇게 도와주신 주지스님하고 대중들이, 대중들한테 인사를 좀 하고 가야 안 되겠습니까? 하면서. 그래 이제 문 열고 이제 나와가지고 주지스님한테 말씀드리고 대중들한테 이야기를 하니까 다들 막, 에이, 뭐야, 아미타 부처님 친기냈을까 하면서 있잖아. 다들 막 핀잔 주고 있잖아요. <laughs> 그랬던 모양이래요. 그래가지고 삼 일 후에 뭐 대중들 모이라 하게 모이도 안 하고 해가지고, 그래가지고 이제 법당에서 이제 간절하게 나무아미타불 염불 하고 있는데, 정말 하늘에서 있잖아요. 막 꽃비가 내리고 있잖아요. 막 어, 막 그 법당 그 절 안에 막 향기가 있잖아요. 뭐 말로 표현, 표현할 수 없는 향기가 막, 향기가, 향이 진동을 했답니다. 그래가 대중들이 모여가지고 있잖아요. 스님 만나 진짜 왕생을 갖다 시켰다는 그런 얘기가 있거든요. 이거는 지금 책에 나오는 얘기, 제가 지어낸 얘기고. <laughs> 어쨌든 간에 열심히 간절하게 이렇게 했잖아. 남한테 염불 하면 충분히 친견할 수 있고 그렇습니다. 그제? 자, 그런 얘기가 있고, 아이고, 시간 좀 됐네. 또, 열 번째, 장차 선종을 얻게 된다. 선종 제가 좀 말씀드렸잖아요. 그죠? 좋을 선자에다가 마칠 종자. 잘 마친다는 얘기는 뭐냐면, 죽을 때 좋은 곳으로 간다. 예, 나무아미타불 염불한 사람들 좋은 곳으로 간다. 극락 간다. 그런 말입니다. 그지? 자, 열한 번째, 정정취에 든다. 정정취 있잖아. 아비발치, 불퇴전지보살. 더 이상 빠꾸는 없어요. 나무아미타불 염불 열심히 하는 사람들은 생전에 있잖아. 열심히 하다 보면 아미타 부처님 친견, 이렇게 여기, 여기 계신 분들 중에서도 우리 뭐, 대거사님하고 우리 총무님하고 뭐, 우리 총무님은 뭐 할 때마다 <laughs> 아미타 부처님 친견한다 하는데, 저렇게 열심히 하면 있잖아요. 그러면 있잖아요. 그 친견하면 했다 하면 뭐 시시하게 있잖아요. 딴 거 뭐 찾아보겠어요? 안 봅니다. 아이고, 참네. <laughs> 우리가 간절하게, 간절하게 지금 염불을 안 해서 그렇지. 어떻든 간에. 아이, 그래요. 그래, 요런, 저, 살아서는 요런 열한 가지 이익이 있고 있잖아요. 그죠? 자, 그럼 미래 이익 있잖아. 아까 네 가지 안 있습니까? 그죠? 그 밑에 바로 나옵니다. 미래 이익. 열두 번째, 윤회를 끊는다. 생사 윤회에서 벗어난다. 이 말이에요. 우리는 여태까지 있잖아요. 그, 저, 저번에 그 뭡니까? <laughs> 도리박처럼 맨날 돌아서 우리가 지옥아귀 축생 아수라 인도 천, 천상까지 있잖아. 맨날 돌아서 우리가 모르지. 뭐 그냥 있잖아. 옛날, 옛날 같은 어떻게 기억, 기억하겠노? 야, 윤회에서 벗어난다. 생사해탈한다. 이 말입니다. 그지? 생사해탈하고. 두 번째는 정토에 왕생한다. 극락한다. 이 말입니다. 그지? 자, 세 번째는 불가를 성취한다. 불가. 부처님이 된다는 것이에요. 불가. 그 다음에 거기서 부처 돼서는 거기서 자기 혼자 잘 먹고 잘 살고 있잖아요. 막 거기서 있는 게 아니고 다시 사바세계 내려와가지고 널리 중생을 제도한다. 그리고 나무아미타불 염불 하면 이런 네 가지 또 이익을 얻어. 바빠도 이건 이야기해야 안 되겠네. 그죠? 자, 미래에. 그럼 미래에 어떤 이익이 있느냐? 미래. 나무아미타불 염불을 하면 있잖아. 미래에는 어떤 이익이 있느냐?
미래에는 어떤 이익이 있느냐 있잖아요. 그죠? 첫 번째 있잖아요. 생사해탈. 육도윤회에서는 이제 벗어난다 있잖아요. 그죠? 아이고, 지긋지긋한 있잖아요. <laughs> 육도윤회. 음, 그래. 그 다음에 이제 두 번째는 있잖아요. 극락왕생한다. 음. 전부 다 극락 간다 이 말이래요. 나무아미타불 염불하면 극락왕생한다. <clears throat> 그 다음에 세 번째는 불가를 얻는다. 불가 있잖아요. 불가가 뭡니까? 깨달음을 얻는다 이 말이에요. 불가 성취. 네 번째는 뭐냐면 중생제도다, 그죠? 중생을 제도다. 중생을 갖다 제도한다. 이제 부처 돼가지고, 그냥 사바세계 있잖아요. 이제 이 어려운 중생들 제도하러 지금 내, 내려온다는 그 소리예요. 야, 그래요. <laughs> 육도윤회에서 벗어나서, 벗어나고, 극락자 가가지고, 부처가 돼가지고, 이 중생들 다 제도한다. 그, 그런 말씀이다. 그죠? 야, 참. 음, 그래서, 나무아미타불 염불하면 열다섯 가지 안에 이익이 있는데, 현세는 열한 가지 이익이 있고, 아, 미래 있잖아요. 내세는 당래에는 있잖아요. 그지? 아, 미래에는 네 가지 이익이 있다. 이렇게 있잖아요. 좀 정리를 했으면.